알겠어.
알겠다고?
그러면은 여행을.
아, 진짜로?
아씨. 니, 아, 지금 투표 받을게.
오빠, 급으로 생각하지 마.
나 니네들 의견 따위는 중요하지 않고, 일단 시청자들 의견 들을게.
급으로 생각하지 말고.
남아공 일본
맞아.
어,
여행 가자.
시청자한테 물어봐요. 시청자분들한테.
뭐라고 적지? 일단 뭐 넣어요? 뭐.
여행 간다, 가자, 안 가자, 이거 아니야?
남아공 1회.
제주 AI 심각이야 가지마.
오빠 1회라고 안 했지?
여행.
바람이나 쐴 겸 나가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여행 가자. 그 다음 두 번째. 너네 의견 하나씩 내.
아니, 일본 혼탕 여행을 가자니, 여러분.
지연이가 일하는 빠지가기.
<laughs>
어?
지연이가 일하는 빠지가기.
홍콩 보내주자.
빠지가기? 빠지가기?
네.
지여닝 일하는 곳?
응.
어. 오케이. 또.
무인도도 써요.
무인도. 무인도.
아, 무인도가 근데 여행이네. 빼야지.
어, 그러네.
어.
너는?
나도 여행 좋은데.
여행? 그럼 나 워터파크.
응.
워터파크?
어. 투표 갈게요. 일단. 한번 받아볼게요.
투표해주세요, 여러분.
예. 받아보겠습니다. 일단 뭐 한번 봐보고, 상황을.
알았어.
좀 시무룩해.
하나도 안 시무룩해.
뭐 합참 하는 거지 뭐.
그래, 뭐 하면 하는 거지. 근데 오늘 당장이 말고 하면 안 돼?
하면 하는 거지 뭐.
어?
오늘 당장이 말고 하면 안 돼?
아, 얘가 당장 이래 오늘 하자고 해서 다 집합한 거 아니야?
네, 근데, 네. 그쵸?
어.
네.
네.
아, 아니, 소원권은, 어?
뭐 오늘 1회는 그냥 뭐 회의 컨텐츠예요? 회의 컨텐츠예요?
아니, 워터파크래.
1회가? 아, 워터파크라고요?
아니, 나는 일단은 즉흥적으로 했으니까 일단은 뭐 할 게 그거밖에 없어.
오빠 그럼 오빠 뭐 입을 건데요?
오빠 그냥 다 벗어 그냥.
나는 수위 지키는 한에서 나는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어.
A4 한 장 어때요? 아, A4 너무 크다. <laughs>
A4?
A4 한 반에 반 접으면 되지 뭐.
변호사 몇천 쓰지 말고 해외여행 기억기억.
CD 한 장?
아, 그거는 별도로, 그건 별도예요. 그건 별도니까.
아, 오빠는 이걸로도 가려질 수도 있어.
얘기 그만.
이거래요.
지금 일본 티켓 끊고 가면 개 레전드.
오빠 그럼 이걸로 가리고 하자.
뭐 오빠 한 이 정도면 충분하잖아.
아, 이 정도 너무 커. 너무 커. 이 정도.
지금 이거 드립 같죠, 언니? 진짜라니깐요. 오늘 통화를 했거든요, 방송 회의하면서. 자기는 심의만 안 걸리면 방송 중에 섹스도 가능하다고, 오빠.
아이, 개새끼야.
진짜요?
말하, 그런 걸 씨발 왜
오빠 그런 말 했어요?
진짜 이거 진짜.
말해, 그런 거를.
오빠! 그런 건 좀.
진짜 지금 우리 지금 심각해, 진짜.
진짜 아니.
지금 우리 진짜, 진짜, 진짜,
여행을 바다로 가면 된다.
바다로 가면 된다고요?
진짜 워터파크 할 수도 있다니까, 진짜 여기서?
아, 여행을 바다로 가면은 일석이조네.
진짜?
아, 저 5초 세겠습니다. 5, 4, 3, 2, 1.
1!
예, 네.
아니, 제가 그게 아니라 전 방송에 목숨 걸었다 이거죠. 다 할 수 있다 이거죠.
진짜로 이렇게 가릴 수도 있어요.
여행 가자. 와, 2020, 2020.
아, 여행 가자, 와.
와.
이걸로? 이거 너무 커.
와, 여행 가자 1등이네.
안 가려질걸? 아, 다 가려질걸?
와, 여행 가자 1등이네.
이건 충분하죠. 널널하지.
아, 여행 가자. 그러면 어쩔 수 없다.
음.
가자.
아,
지금 가는 거예요?
<laughs> 그럼 지금 가는 거야, 갑자기?
지금 가는 거예요?
나 아무것도 안 들고 왔는데?
너도.
아니, 그러면은 여러분 가면 어디 갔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정하자. 그럼 이렇게 그러면은 나 저번에 했던 것처럼 육하원칙으로 가자.
아, 우리가?
육하원칙으로 해서 육하원칙 중에
아,
가자이.
3개만 언제 어디서
응.
무엇을?
무엇을 요거까지만 해가지고 가자. 룰렛 돌리자. 룰렛.
밥은 시켰어요?
밥은 어?
가서 자.
밥.
배고파? 배고파?
네. 아, 나 비키니 하는 줄 알고 지금 한 끼도 안 먹고 왔는데?
진짜?
응.
야, 그럼 셀리만 하자.
아, 진짜 던져 왜?
근데 언니 진짜 살 많이 빠져서 진짜 작살 난다.
아니, 아, 참.
왜 너 비키니 입고 싶다며?
그거 하지 말. 아, 내가 할 거면 같이 하자 그랬잖아요, 오빠.
비키니 입고 싶다고 존나.
같이 죽자 이거예요?
얘 비키니 입고 싶어. 입고 싶은데 혼자 하면 조금 시청자 좀 부족할까봐 지금 약간 좀 이게 같이 합쳐가지고 힘을 약간 좀 뽐내고 싶은 거야.
오빠, 몰아가지 마세요.
약간 좀 약간 별풍선 힘든가 봐 약간.
오빠, 오빠, 몰아가지 마세요.
몰아가지 마세요.
아, 이 새끼들 진짜 소나 오바이트 소리네. 자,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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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언니 빨리 한번 해요. 오빠, 빨리.
그만하고 싶은데?
아, 그래?
야,
아, 정이구나.
네.
누가 막 너부터 적어.
저요?
여행 가고 싶은데.
가고 싶은데 진짜 뭐 해외 이런 거 상관없어요?
가리고 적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해외?
상관없어요?
그 뭐 상관없어. 한국이든 해외든. 뭘 가리고 저거 어차피 다 보일 건데 멍충이들아. 어?
아니, 꼭 있잖아.
어, 어.
PC방에서 암호 적을 때 꼭 모니터 이러는 사람 있잖아. 없었어?
있었어. 나 있었어. 나 그랬어.
아, 맞지?
나 그랬어.
아, 진짜? <laughs> 다행이다.
거꾸로 가면 되죠?
어?
막내부터?
어. 아, 진짜 룰렛대로 가.
우리 왜 가리지 근데?
근데 겹치면 어떡해?
나 진짜 병원 가라.
그죠?
겹쳐도 돼요, 오빠?
어?
겹치면?
겹쳐도 상관없어. 겹쳐도 상관없어.
그러면은 확률만 늘어나는 거야?
예, 나 시청자들이,
예?
방송되는군네.
오빠 보지 마!
아니, 오빠, 그 외국은 방송이 안 돼요? 에?
어?
외국에선 방송이 안 돼요?
외국 되지 않아요?
아.
외국 돼요. 외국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남아공 가재요. <laughs> 남아공 가재.
언니가 눌러봐.
자, 오빠 보지 말고 해.
만 미친 소리 좀 하세요. 남아공 어떻게 가요? 거기 가서, 거기 총 맞을 일
자, 보지 말고 해.
시스템이 종료되었습니다.
있어요? 아, 나 일단, 어디 있어요? 어디가 제일 가? 잠깐만.
아니, 오빠 가고 싶은데 해야지.
오빠 빨리 적어요.
또 이것까지 시청자들이 원하는 거야?
나는
아유.
오빠 카톡 그만
시청자들 말이.
아유, 진짜 시청자들이랑 결혼해라.
봐요.
왜?
카톡 그만 보래.
우순실! 빨리 지령.
인터넷 잘 안되잖아.
카톡도 안 오는데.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근데 왜 그분은 이름이 왜 그거야?
무인도.
닮았어?
근데 진짜 카톡 안 오는데?
자, 그러면은 지금 지금 정한 게
아, 카톡 안 왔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장난, 장난.
외국은 잘못 가면 무한대로 튕긴다.
어디, 어디?
외국어 잘못 가면 무한대로 튕긴다고요?
근데 왜 외국에서 막 보면은 방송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막 헌팅 방송 이런 거 외국에서 막 하던데.
그거 근데
문제인가?
그러면 이게 적은 게 뭐야? 이 새끼들 다 적은 것 봐. 와, 이 새끼들. 야, 하와이 이제 뭐야? 야, 일본 누구고? 일본, 일본, 일본.
하와이 그 인사 뭐지?
하와이 누구야?
알로하.
알로하, 알로하.
알로하.
지여닝 아니면 셀리네. 어?
나는 매번 말했었어. 나는 몇 년 동안 방송에서 일본 가고 싶다고.
저는 애니 덕후라서 무조건, 무조건 저는 일본이에요.
하와이 되겠냐, 이씨. 어? 일본? 너 왜 일본 가고 싶어?
네. 저 애니 덕후라 가지고
아, 근데 지여닝 일본어
아니, 너,
오타쿠의 성.
잘하잖아.
응.
아, 진짜?
아, 진짜?
해줘봐, 해줘봐. 일본 애기.
아니, 너 그 일본 그쪽이랑 좀 잘 어울려.
아, 아 그래요?
응. <laughs> 어.
이렇게 해줘. 내, 이거, 툭, 툭, 툭.
어? 기모띠? 이렇게.
툭 아닌가?
<laughs> 아니요, 콕, 콕, 콕.
쿡,
오빠 미안해.
응? 응?
내 동생들인데.
관리해라.
내 동생들인데 오빠.
쿡. 일본어로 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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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쿡.
관리해, 도상병. 아, yes, set the fuck.
왜 사는 건데?
야, 그러면 이거, 그러면 누가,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이거 제가 그러면 이거 제가 돌릴까요? 이거 한 번, 잠깐만. 한 번에, 한 번, 하나, 한 번으로 갈까요? 가위바위보에서 하나 하자.
안 내면 지는 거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우리 둘이 빠져야 돼.
가위바위보. 너가 돌려.
돌려 돌려 돌림판.
떨리네.
아, 이거 못 사. 왜 이렇게 안 되네.
하와이 얼마나 걸려요? 잠깐만, 하와이 비행기로 얼마나 걸려요?
한 4시간?
넌 진짜 너 14시간 동안 내 귀에다가 너 피 터질 때까지 욕한다, 내가.
17시간인가?
내 진짜 하와이 걸리면 누구야, 어떤 새끼인지 모르겠어.
오빠가 돌려주면 안 돼?
아, 9시간 걸려요? 9시간 걸린대요.
내가 돌리라고?
니들 여권은 있냐?
오빠가 돌려줘.
야, 맞아, 맞아, 여권은 있어?
있죠,
난
저 당연히
당연히.
있지.
있죠.
응. 어, 어디다 놔뒀지? 아, 이게, 아니야.
없을 것 같은데. 아니, 정해놓고 여권 없으면 좆대잖아, 그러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
아니, 찾으면 되지, 뭐.
아니, 찾으면 있어.
응.
아, 그래? 확실하지?
오빠 있어요?
난 있지. 나는 해외 심심하면 놀러
가기 싫네.
아, 진짜요?
가는데.
가기 싫네, 이 사람.
어.
아, 거기 태국? 태국이었나?
아, 맞아. 오빠 태국 그 여자랑 맞아. 폭풍 잭스, 맞지?
아니, 이 새끼들.
너는 있냐?
아, 진짜?
맞아, 폭풍 잭스. 어, 맞아, 맞아.
진짜 그랬어?
그냥 맞아.
어머, 진짜?
생각났다. 어.
이 새끼들은 사건 사고 요즘에 없나? 왜 나만 자꾸 물고 늘어지지?
아, 우리 사건 사고 너무 많으니까 건들지 말아주세요.
진짜, 진짜?
어?
진짜 one night stand 했어?
야, 야야,
뭐라고?
진짜? 그게
야야야, 해외 나감
안 했어.
원나잇이었어요?
포켓파이 여권 필수 그럼
안 했어.
사람이랑 했다는 거 아니야?
빠빠시.
나는 플라토닉 사랑이야. 셀리가 알아.
오늘 셀리 잭스무새 실화야?
그러니까
나 platonic이잖아. 인정해?
둘이 했다며?
뭐를?
<laughs> 아니요, 뽀뽀요, 뽀뽀.
이 새끼 혼자 상상잭스 했어. 어.
꺼져요.
야.
지켜줘야
항상
어?
된다면서요.
뭐라고?
지켜줘야 된다며.
너? 너?
초딩이냐?
어.
아니, 아니.
지켜줘야 된다고.
뭐랬지? 그 잭스를 하고 나면은 뭐 더 여자가 힘들어할 수도 있다고 지켜줘야 된다면서 무슨.
아, 그게 아니라, 아니,
와.
국보예요?
안 지켜주면은
아, 진짜.
어.
또 방송에서 까발릴까봐.
뭘 지켜요?
나 안 돼.
아, 좀, 저 오빠 제발 인생 방송용으로 좀 살지 마.
아, 진짜.
그래, 진짜 방송용 인생이야.
진짜 방송용 99%야.
지켜줘야 된다며!
언니, 또 빡친 표정 지었어. 입 삐죽했어.
오빠 그 눈빛 하지 말라 그랬지?
그 알지?
관리해. 진짜.
띡!
이제 어깨빵만 해도 날아갈 것 같은데, 픽 쓰러질 것 같은데, 진짜. 야, 무기야, 무기, 쟤. 무기야. 그럼 제가 돌릴게요. 제가 돌릴게요.
아, 남순 삐졌어?
자, 그러면. 와, 쟤 여기서 하나 가야 되지. 와, 띠바.
근데 하와이는 몇 시간 걸리고 일본은 몇 시간 걸려?
9시간 걸린대요, 사람들이.
일본은 내가 가봤는데, 일본은 1시간이면 끊어.
일본 금방 가요. 응.
1시간이면 끊고, 하와이는 7시간이라는데, 이거, 도아가 돌려.
진짜?
그냥 네가 돌려, 괜찮아.
아, 나
어, 돌려.
돌려,
부담되는데.
어, 돌려, 돌려.
돌려, 돌림판.
아, 그냥 돌린다 얘들아.
어, 돌려, 돌려.
화이팅! 어차피 일본 아니면 하와이니까.
빨리 돌려.
하나, 둘, 셋. 뭐야?
됐다.
어?
일본이 나왔어요.
어, 야, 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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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왜 아파? 아, 이거 뭐야? 아, 뭐야, 뭐야.
아니, 지금 이 언니 하와이 나와서 아픈 거야. <laughs>
하와이 안 나왔는데?
하와이 나왔어.
아니, 그게 아니라.
하와이 나왔어? 아, 진짜?
아니야, 여기 중간에 있었어. 그랬어.
아, 그래요?
아니, 그게 아니라 왜 엎어?
응, 중간에.
이거 엎었어. 왜, 뭐.
아니, 내가 아픈 게 아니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되잖아, 저절로.
아, 딱풀 없어? 야, 지연아, 딱풀 없어?
딱풀이요?
어.
저한테 왜 딱풀을 찾아요? 전 딱풀이랑은 상관없어요.
아, 그런가? 아, 잠깐만. 아, 딱풀 여기 있다.
뭐 500원짜리로?
아, 딱풀 있다. 아, 저희 붙일게요. 아, 주작이 아니라 이게 떨어졌으니까. 아, 왜 또 엎으냐고. 센스 있게. <laughs> 아, 이러면 다시 해야지. 시청자들이 이게 주작이 될 수가 있으니까. 저 일본 나왔어요. 일본 나왔는데 다시 한번 할게요, 여러분들.
아니, 중간에 됐어, 중간에. 진짜로.
자, 이제 안 엎어져요. 어, 엎어지네?
뭐 하세요?
잠깐만.
<laughs>
아, 아니야. 어, 그렇지. 다 붙여.
아, 비니 불러!
자, 가자! 가자!
간다! 10, 둘, 시작!
Let's go!
아, 제발, 아.
안 보이는데요?
뭐, 어디 있어?
일본 앙남순띠.
이야!
아, 내가 쓴 거다! 내가 쓴 거야!
일본! 어?
내가 쓴 거야!
어, 하와이 누구였어?
내가 쓴 거야!
저요.
와, 씨.
1번!
앙남순띠!
앙! 남순띠?
근데 앙남순띠까지는 뭐야?
남순띠.
아, 이거 앙 남순띠 그냥 남아공을 그 넣어가지고 앙 남순띠 했어요.
어, 다행이다. 와, 씨. 아, 주작한 게 아니라, 이거 진짜로 일본 나왔었어요, 아까도. 오.
오빠 코스프레 옷 같은 거 있어?
1번! 또 1번 나왔어요.
코스프레 옷?
응.
와, 하나뿐 냄새기 감사합니다. 해딸 형님. 해딸!
악남아공.
햇살! 햇살!
앙 남아공띠?
오빠. 코스프레 옷 같은 거 있어?
자, 지금 출발하면 되는
코스프레 옷 있지?
왜냐면은
거예요?
응.
일본은 약간 코스프레 같은 거 어때?
이거 오빠 근데 솔직히 말해봐요.
거기 가서?
이게 어차피 일본 걸렸으니까 말하는 건데 이거 누가 조작하고 있죠?
응. 뭐.
이렇게 아무리 돌려도 일본밖에 안 나온대요.
아, 진짜 난 중간 나왔어. 하와이랑 일본 아까.
아, 주장 안 했어. 응.
냄순아 일본 가면 재밌는 거 많다 하하.
봐봐. 어떻게 돌려도 일본만 나와.
아, 일본 가면 재밌는 거 많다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빠 일본 가봤어?
나 일본 가봤지.
저도 갔다 왔어요.
건전하게 놀고 왔다.
진짜?
응.
진짜요?
어.
뭐.
대화가 돼야지. 야, 너 진짜 일본 해봐, 그러면.
근데
はじめまして。私の名前はジョンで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あなた日本語勉強中ですか？
おー
오.
すごい。
私は名前がドアです。
나
ああ、どうぞよ
그죠?
야메 때 이꾸요, 이꾸요 이런 거밖에 모르는데.
ろしくお願 いします。
그런 거밖에 난 몰라.
나도, 나도, 나도.
기본 인사밖에 몰라.
私、私、私、고쿠세이 勉強します.
すごい。나 주문할 수 있어요.
오!
주문도 한다고?
어, 뭐였지?
해봐.
아, これとこれとこれとください 하면 돼요. <laughs> これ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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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laughs> これは何ですか? 이거 뭐예요?
일본어 우리 공부하자.
어.
그러면 같이 공부해서 가서 하자.
그래, 그래, 그래.
응.
와, 얘네 신나네. 씨.
가서 야, 우리 그거 하는 거 어때요? 가서 일본 남자, 일본 여성, 일본 이성 꼬시기.
벌써 신났어.
나 일본에 전에 횟집 갔다가 라인 아이디 적어줘가지고
어.
어.
그 남자의 라인에 친추돼 있는데.
아, 진짜?
어.
어. 그래서 이번에 가면은 한번 자고 와.
아, 됐거든요.
아니, 거기서 1박 자고 오라고.
아,
아, 1박
어디서 어디서?
어, 1박 자고 오라고.
자고. 아, 언니들이랑 잘 거예요.
그 다음, 어.
네?
아니, 아니, 제가 말하는 거는 그 1박 자고 오라고, 일본 가서.
안 잘 거예요?
가서 자고 오라고, 1박.
아프리카 로고가 셀리 자막 가린다.
어. 당일치기로 가는 건데, 1박 자고 오라 이거죠.
근데 진짜 오빠 진짜 태국에서
만나가지고.
야메떼에.
그랬어?
아니, 근데 오빠 진짜 그걸 한 거예요? 아, 나는 그거 되게 플라토닉 사랑인 줄 알았어. 그 여자가 진짜.
했다, 씨벌 했다 했어.
진짜?
뭘 했어? 뭘 했어?
진짜?
했네.
진짜야?
안 했어.
일본 가서 했어요?
아이, 못, 그게, 못해서
아니, 아니, 일본 말고 태국.
태국에서 태국 여자랑.
아쉬운 거야.
아, 태국 여자. 아.
못해서 아쉬운 거예요. 못해서.
그러니까 나는 그 여자 되게 사랑하는 줄 알았는데, 오빠가.
어머, 개모임이냐, 지금 여기?
돈 내세요.
아니, 안 되겠다.
돈부터 올리고 얘기해요.
일단 개모임 돈 내고 일단 오빠 제대로 듣자.
응. 근데 일본 그런 비행기 값 누가 내요?
아니, 괜찮아, 알았어. 표 끊으면 나 쓸지도 몰라 혹시. 미안 미안 오빠. 아, 아니야, 우리가 내가 낼게. 우리가 낼게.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낼게.
인간적으로 한 30%는 내, 니네 10%씩은 내.
아, 그럼요.
내가 70% 낼 테니까.
그럼요, 당연하죠.
아이, 자, 내가 할 때 이거 알았어, 내가 낼게.
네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우리 다 같이
아니야, 아니야.
저희가
내.
됐어요.
부담해야죠, 오빠.
아, 내가 내야지. 원래 이런 거는 하는
일본에서 할 것도 정하자.
장난이에요, 장난.
거야.
아니, 우리
아니야. 아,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남자 혼자 부담해. 그치, 우리도 다 돈 있는데, 그치?
그래, 맞아. 우리가 비행기 값은
나 네가 그 말하니까 진짜 씨, 세상 진짜 웃겼다, 진짜.
언니가 그런 말 하니까. 너무 웃겼어.
왜 웃겨, 왜 웃겨?
와, 개그 많이 늘었다, 셀리, 진짜. 와.
아, 그럼 니 혼자 내든가요.
몰빵해, 그러면 비행기가.
아니, 오빠, 아니, 이게
몰빵?
아, 이거
몰빵?
몰빵 진짜 비싸.
쭈쭈루?
얘들아, 몰빵 진짜 비싸.
몰빵 고?
아니야, 몰빵 400만 원 정도 아니야?
아, 뭔 400만 원 일본인데.
왕복 얼만데? 나 일본 얼만지 몰라.
일본 그렇게 안 비싸요.
왕복 얼만데? 오빠 왕복 얼만데?
그러니까 언제 가냐에 따라 좀 달라요.
아니야, 난 안 돼. 나 이거 달 저렇게 해야 돼. 우리 붓바이 하자. 나 이번에
싹 다 룰렛 돌려.
붐바이야.
저녁 하기로 했어.
셀리, 남순.
얼마야, 얼마야?
몰빵.
아하, 우리가 사람이 4명이구나, 맞다.
30만 원이라고?
아, 그러네.
안 돼, 그래도 비싸. 아, 이런 거 내 걸리는데.
그러네, 그러네.
아, 오빠 잠깐만!
왜?
진짜 몰빵이라고?
어.
아니, 오빠. 분빠이 하고 싶어, 난 솔직히.
<laughs> 몰빵이 하고 싶다고?
분빠이.
몰빵하고 싶대요.
분빠이?
어.
분빠이를 뭐 어떻게 해?
누가 돌려, 이거?
어?
아, 이거 손 떨려서 못 돌리겠어.
이건 내가 돌릴게. 이건 내가 돌릴게요. 이건 제가 돌리겠습니다. 이거는. 갈게요.
오빠. 주작 하지 마. 주작 안 되는 거야?
이거 주작이 안 되지.
아니, 이거 누군가가 돌리고 있다니까요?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나 걸리지 마.
똑같은 데만 걸려요.
제발. 뭐야, 뭐야.
도아! 언니, 잘 놀다 오겠습니다.
잘 놀다 올게. 잘 놀다 올게, 도아야.
나 절약해야 된다고. 나 세금 때문에 100만 원 남았다고.
진짜요?
어, 지금 그렇게 하는데 그 다음 달에 들어왔어, 다시 돈.
세금
아,
다시 들어왔는데.
조심해. 너 어제 너 이번 연도는 안 내. 내년부터 내는데 조심해라 진짜.
그쵸, 내년.
아, 나
셀리한테 상담해. 셀리 다 아니까.
아, 그럼요.
점심은 컵라면이 도아.
이번 연도 10,000원도 못 모았어.
아, 진짜요?
난 작년이랑 재작년 세금이 한 번에 터졌어.
아, 세금 때문에 그렇게 돈 나간 거예요?
작년, 재작년 그래가지고.
아이고.
자, 일단 흐름 끊지 마시고요.
<laughs> 도아빠다.
그러면은 일단 일본 정해졌어. 일본 정해졌으니까 언제 갈지 정해야 될 거 아니야. 언제?
내일.
진짜?
내일
내일
아, 저거
가자.
가야지.
그러면 저거.
어머! 진짜 급이다.
아니, 이렇게 생각한 김에 바로 안 하면,
오늘! 나 오늘이라고 적어야지. 나 오늘.
저거.
오늘, 아니, 이렇게 바로 안
저거.
뭐?
하면은 안 가요, 또.
지금! 아, 다 터졌어.
지금. <laughs> 지금.
새 건데. 지금!
비행기가 뜨냐 지금? 지금 시간이 12시인데.
아, 지금은 아니야.
비행기 뜨죠, 바로.
지금 비행기 안 떠. 안 뜨지 않아?
새벽에 떠요.
지금!
아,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준비하면은 뭐 5시, 아침
응, 응.
바로 가자!
5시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난 내일.
뭐?
응, 내일.
아, 지금은.
그러니까 빨리 후딱 갔다 옵시다.
아니, 오늘 6일이라고?
6일이야. 잠깐만.
빨간 날이잖아. 아, 빨간 날이면 근데 그거 많은데. 그 예매 못 할 수도 있는데.
아,
응.
아침에
일단 룰렛
일단
바로 출발.
해보자. 응.
한번 해보고.
해보고 지금 많이 걸렸는데 안 되면, 응.
응. 안 되면 우리 크루즈 타고 가면 안 돼요?
6일 넘었으니까 내일이면 7일이네?
내일 7일.
아, 민심 이런데 난 또 10일 이딴 걸로 적으면 씨, 욕 존나 먹을 것 같은데.
일단 적어봐요. 11호.
어디 보냐고.
아, 오빠 저기 저 해요?
아니, 오빠는 채팅창 봐야 돼. 왜냐면은,
지금
야, 우순 씨 빨리 지령 내려.
지령 내려.
며칠로 적을지 지령 내려 빨리.
그러니까 지금 없어서 채팅해봐야 돼.
아, 지금 나 이가 없어가지고 지금.
아, 근데 진짜 없어.
아, 진짜.
그럼 나 지금 그러면은 아, 잠깐만 스케줄 좀 보자. 씨부랄. 잠깐만.
근데 오빠 그만 놀려야겠다.
지령, 지금.
오빠 팬분들 화나겠다. 응. 이제 그만해야 돼.
12시 지났으니까.
아, 이 씨벌 무슨 씨 씨발.
내일. 12시 지났으니까 당 내일 적어!
족가세요. 나는 잠깐만
어, 언니도 내일 적었어요?
오빠 그거
내일.
어, 내일, 나도 내일 적었어.
가운데 손가락 하면 안 돼요. 여기 손가락만 해야 돼요. 이거 방심이 걸려요.
어?
네 번째 손가락 피우세요.
이렇게 해야 돼.
이거 방심에 걸린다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그 방심 걸려요, 언니.
진짜?
네.
왜?
그거 걸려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하면?
저 방심이 자주 갔다 왔잖아요, 언니.
내한테.
애기 때부터.
아, 맞다.
이거 하지 말래요, 방심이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진짜?
그 방심이 가잖아요?
아, 전과자지.
그러면은 위원회 진짜 지엄하신 분들이 정말 이렇게 앉아 계셔요. 정말 기자님부터 해가지고 철구님하고 나랑 범프리카님하고 등등등 앉아가지고 <laughs> 자, 한 명씩 들어오세요 이러면서 자, 셀리님 이러면서 셀리님 욕한 거 땡 빨아요 막 이런 영상이 있거든요. 막 그 영상이 막 지엄하신 장소에서 막 나와요, 제 영상이. 그러면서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러면은
몇 박 며칠 갈지 정하자.
아니, 뭐라고 욕했는데요?
나 거기나 빨라고 <laughs> 열받아서 자꾸 보빨라들이 어쩌고저쩌고 욕하는 거야.
아, 진짜요?
너무 빡쳐가지고 막 욕했거든요. 막 열받아서 애기 때 영상이 그 철구님부터 다 있는데 거기서 막 나오는데 철구님 표정 봐봐 <laughs> 이러면서.
그게 영상에 나와?
철구 이러고 있어, 지금.
아니, 근데 웃겼겠는데?
근데 철구님 영상도 가관이 아니었어요. 막
간장?
웃겼겠는데, 근데? 그 상황?
범프리카님하고 미키스나님 비범님 맞아 재밌었어요.
그 상황 안 웃겼어?
아니, 아니요.
아, 언니.
다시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이제 입에 욕을 담지도 이제 반성하면서 착하게 살겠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정말 죄송합니다.
와, 정말 진짜 영혼 없는 말투. 잘 들었습니다. 예.
정말 열심히 방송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박아주십시오.
어.
네.
네, 좋았다. 좋았다. 좋아, 잘하고 있어. 자, 그러면 간다.
네.
그러면 와, 이거 또 이번에 갈게.
네.
지금 일단 적은 게 지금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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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세 개. 지금이 누구라고? 너지.
네.
이 새끼도 뭐 하와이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막장이네. 야, 이번엔 네가 돌려.
네, 알겠습니다.
아, 진짜 하와이 그거는.
오빠 내일 적었어요?
어? 나 내일 적었어.
내일 썼어요?
근데 이렇게 비스듬히. 더 비스듬히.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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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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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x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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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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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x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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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